사람인.
서류 합격을 부르는 세 가지 영양간식. 영양간식 하나, 달걀. 달걀 노른자는 두뇌 구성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레시틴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기억력을 증진시켜줍니다. 영양간식 둘, 호두. 뇌의 모양을 닮은 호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포함돼 있어 뇌세포의 혈액순환을 도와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영양간식 셋, 다크초콜릿. 다크초콜릿은 엔돌핀과 세로토닌 분비를 자극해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완화해줍니다. 내 성장 과정이 기억 안 날 땐 달걀! 너무 오랫동안 붙잡고 있는 자기소개서에 집중이 안 될 땐 호두! 자기소개서 작성 시작도 못해서 스트레스만 쌓여갈 땐 다크초콜릿! 세 가지 영양간식 먹고 합격 자기소개서 한 방에 완성!